하나님 약속의 짝쿵이 되는 것은 우리의 믿음입니다. 여기 똑같이 예배를 드리는데 이 말씀을 들으면서 어떤 사람은 맞아! 이러면서 믿음을 가져야지! 하나님의 약속을 내가 믿기로 결심했어! 상황이 아무리 아니어도 나는 믿을 거야! 이렇게 믿음을 확 잡는 사람이 있고요. 이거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내 영혼의 닷줄을 탁 꽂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있고, 아유, 맞는 것 같은데 교회 문을 딱 나서는 순간 싹 믿음이 사라지고 의심이 쑥 올라오는 사람이 있어요. <laughs> 여러분 어느 편에 설 것인지요? 의심이 올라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의심케 하는 더러운 영은 떠나갈지어다. 나는 너랑 아무 상관이 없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다. 말씀이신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다. 이렇게 선포하면서 믿음을 점점 깊게 뿌리가 내리는 삶으로 우리의 삶이 심어지는 것. 그래서 우리 선조들이 지은 시에 있죠. 뿌리 깊은 나무 바람에 흔들리지 아니하며. 여러분이 믿음의 뿌리가 깊으면 성경에서 우리 사람을 뭐라고 비유를 해서 나무로 비유를 했잖아요. 아무리 거센 바람이 불어도 든든히 서 있게 됩니다. 견고한 믿음의 뿌리를 가져서 하나님의 약속과 짝쿵이 되시는 남은 여러분의 인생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약속은 하나님이 이미 성취하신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경의 약속의 말씀을 하실 때마다 완료형, 이미 이루어졌다. 어디에서는? 하늘에서는. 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이 어디에도 이루어지다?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예수님이 기도하라 그랬잖아요. 예, 그래서 하나님이 이미 성취하신 것이고 약속의 짝쿵인 우리는 그것을 믿음으로 취하여 기도하는 거예요. 이렇게 믿음으로 취하여 기도하는 것, 이것은 희망 고문도 아니고 막연한 로또 맞겠지 이런 <laughs> 확률 게임도 아니고요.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는 게 믿음이야. 따라해 봅시다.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는 것이 믿음입니다. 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는 것을 뭐라 그러느냐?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도하며 기다리고 더 오래 참고, 이만큼 참았는데요? 아니, 더 오래 참고, 그 다음요, 더 길이 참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하나님께서 그만 기도해라 라고 하시거나 약속이 성취될 때까지.